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like every day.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ve like this, like every day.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like every day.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ve like this, like every day. Ain't no challenge to me. All my balance so deep. I got
어릴 적 신처럼 생겼던 디카프리오가 피피섬에서의 한량 생활을 꿈꾸던 영화 비치, 그 영화의 기억이 아주 진해서 사실 피피섬에 대한 환상이 좀 있었는데 피피섬 투어를 나중에 하기로 하고 홍섬 투어를 먼저 갔습니다. 근데 결론 먼저 얘기하면 홍섬 투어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보통 투어를 하면 3개에서 4개의 spot을 돌면서 스노클링이나 수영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아침에 모여서 오후 4시쯤 아오낭 비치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일 처음에 간 곳은 코라오라딩 섬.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섬과 홍섬이 크라비 섬 투어 중에서 제일 좋았었는데 흙이 있는 곳에는 나무가 자라고 절벽에는 또 흙이 없이 자라는 공중식물들이 막 더덕더덕 미친 듯이 주렁주렁 붙어있는데 이게 크라비 지역의 그 절묘한 아름다움인 것 같습니다.
Down real bad, now I'm groovy. I've been getting all the green like a smoothie.
굉장히 작고 아담한 비치인데 물색이 아주 또 막 미쳤습니다. 배가 정박한 곳 옆에서 수영을 할 수 있는데 물고기들이 스노클링을 하지 않아도 무릎 정도 발만 담그고 있어도 아주 선명하게 다글다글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뱃머리 부분에 이끼나 이런 것들을 주섬주섬 입질하는 것이 뭔가 먹을 게 있어서 그런가 봐요.
Like every day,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홍섬 메인 비치로 갈 때 들리는 라군. 마치 호수처럼 해안선이 움푹 들어가서 방처럼 생긴 곳인데 해적이 돼서 보물섬을 찾은 듯한 헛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예뻤습니다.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Private boat로 온 사람들은 여기서 수영을 좀 하더라고요. Life jacket 없이 수영하는 사람들 정말 존경합니다.
like this, like every day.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like every day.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ke this, like every day.
종착지 홍섬은 역시나 맹그로브 나무들이 해변에 막 그림처럼 막 질펀하게 자라고 있고 그늘 아래 자리 잡는 사람이 임자, 뭐 그런 천국 같은 그림이었어요. 홍섬도 피피섬처럼 national park 국립공원 입장 비용을 따로 받는데 300바트였던 것 같아요. 저희는 투어 패키지랑 합쳐서 1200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45,000원 정도? 머무는 시간이 짧다 보니까 숲으로 가보지는 못하고 수영하느라 정신을 못 차렸는데 한 번 더 오게 되면 저 숲을 한번 꼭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홍섬은 그냥 하루 정도 있다가 나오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평화롭고 수영하기 좋은 곳이었어요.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like every day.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절벽 쪽으로 가면 스노클링하는 재미도 좀 있고요. 바다 거북이 바다로 귀향하는 모습입니다.
I got three bad bitches in the jacuzzi. I was down real bad, now I'm groovy. I been getting all the green like a smoothie.
픽업 서비스를 기본으로 하는 투어들은 이렇게 인력시장에 팔려가듯이 데리러 오는 차에 마구 실려갑니다. 그리고 한 곳에 모이는데 모두가 한마음 한 걸음으로 <laughs> 출발을 하죠. 투어를 예약할 때 꿀팁 한 가지는 투어 information이 한 집 건너 하나씩 있는데 그냥 아무데나 가서 가격 deal만 잘하면 돼요. 왜냐면 모두 한 곳에서 만나거든요. 어디서 예약을 하든 다 같은 곳에서 같은 투어를 하게 됩니다. 마야베이, 디카프리오가 미치게 잘생겼던 20대 시절, 그러니까 22년 전 영화 비치에서 본 마야베이입니다. 근데 저희는 운이 역색이 좋았어요. 그동안 닫혀있던 마야베이가 열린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마야베이는 사진 촬영을 위해 발목까지만 담글 수가 있는데 꼭 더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꼭. 태국인들에게 이곳은 정말 소중하다 뭐 이런 느낌을 좀 받았는데 마야베이 반대편에 내려서 걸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배들은 마야베이에 정박할 수가 없었습니다. 배가 정박하는 곳은 반대편인데 완전 인산인해. 여기는 삐레라군이라고 하는 곳인데 역시나 라군은 물색이 미쳤고요. 파도가 없이 아주 잔잔한 낙원 같은 곳이었습니다. 마야베이와 같은 섬의 일부인데 피피섬보다 좀 더 아래에 있는 작은 섬이었어요.
You can't step on my toes. I don't walk, I just float. I got no worries. Yeah, I bring the flurries. Check out my T, T. Yeah, all they go beat, beat. Yeah, I bought the cash, double the gas. Ain't no receipt, receipt. Yeah, I can't be cheap. I got your girl on the beach. Look what she doing for me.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like every day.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ve like this, like every day.
피피섬을 가기 전에 바이킹 동굴 한 번 더 보고 근처에서 스노클링하는 spot으로 갔는데 아주 그냥 머리만 넣으면 알록달록 했습니다. 스노클링 하기 전부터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해서 파도가 엄청 심하긴 했는데 또 머리만 바닷물에 담그면 또 평온하더라고요. 따뜻하고. 피피섬은 기대는 많았지만 아주 그냥 짧게 50분 동안 머무는 곳이었는데 마치 회관 같은 곳에서 줄지어 앉혀서 밥을 막 들이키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끝이에요. 어떤 카페를 가보려고 했는데 시간상 실패. 또 눈이 정말 노란 여유로우신 고영희 한 분을 만났고요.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ve like this, like every day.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피피섬 위에 점같이 아주 작은 뱀부라는 대나무 섬을 마지막 spot으로 갔었는데 이렇게 360도를 쭉 돌아도 돌아도 바다에 너무 예쁜 사람들이 많이 없는 섬이었습니다. 물색 역시나 미쳤고요. 이날 폭우와 파도가 아주 높아서 파도 타기 장인들이 모두 완전 출몰했습니다. 아주 신이 났어요. 바다 거북이가 다시 바다로 귀향하는 모습인데, 근데 이분이 진짜 웃긴 게 물에 대한 PTSD 트라우마로 3년 전만 해도 수영장 벽 잡고 잘 걷지도 못했던 분인데 지금 막 해일을 일으키면서 <laughs> 막 물에서 안 나오시는, 아무튼 또 예쁜 뱀부섬이었습니다. 수영하기 좋은 섬을 꼽으라면 뱀부섬과 홍섬 이렇게 두 곳이 될 것 같아요. 숙소 바로 옆에 몽키 트레일이라는 절벽을 넘어가는 험난한 길이 하나 있는데 너무 얕보지 말고 가세요. 한 10분이면 된다고 해서 가볍게 산책 삼아 갔는데 아주 허벅지 근육에 쥐가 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넘어가면 private beach가 뿅 하고 나오는데 출입 관리를 하는 곳인데 들어가 보니 끄라비 아오낭 비치보다 더 한적하고 조용한 곳이었어요. 리조트가 2개 정도 따로 있더라고요. 아주 조용한 곳을 찾는다면 이 beach도 좋을 법합니다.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호기롭게 30분이나 걸어서 나이트 마켓을 가봤는데 저녁 시간에 식사하러 가기 좋은 곳이었어요. 그냥 모든 음식들이 다 한 군데 있으니까 취향이 달라도 각자 먹고 싶은 거 고르기 좋더라고요. 딱히 사거나 할 것들은 보이지 않았고 신기하게 한국 김과 스시 그리고 한국식 치킨들도 보였습니다.
이게 끄라비 전체의 분위기인 것 같은데 음식은 주로 인디나 무슬림 음식들이 많이 보였어요. 그리고 딱 한 번 툭툭을 타봤는데 이게 또 밤에 타서 그런가 좀 신이 아주 났습니다. 막 혼자 신난다 신난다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옆으로 좀 이동하라고 저에게 간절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한참 웃었습니다. 이유인즉슨 툭툭이 그분 쪽으로 기울어져서 약간의 불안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뭔가 탈 때 기울기 조심하는 바다거북이었습니다. 툭툭은 기회 될 때 꼭 한번 타보세요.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재미집니다. 여행의 메인 목적은 수영이었는데 숙소의 기준도 역시나 수영장이었습니다. 아오낭 비치에 접한 숙소 두 곳 모두 그냥 길만 건너면 아오낭 비치예요. 바다를 가거나 숙소에서 수영을 하거나 하기 아주 딱 좋은 장소들이었어요. 숙소를 정하는 꿀팁은 old style 1층에 나무가 많은 곳은 개미와 벌레가 많습니다. 모기도 아주 많아요. 하지만 난생 처음 만난 깊은 1.7m 풀에 아주 대단히 super ultra 만족을 했습니다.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ve like this, like every day. Ain't no challenge.
깔끔한 신식 건축물 같은 숙소, 아파트처럼 생긴 숙소들은 벌레가 많이 없고 좋긴 한데 소음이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옆방 TV 소리가 콘센트를 통해서 아주 선명하게 새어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 태국 스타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1층 숙소들이 테라스 문을 열고 그냥 수영장으로 입수할 수 있는 구조였는데 아이들이 있는 패밀리분들이 많이들 사용하더라고요. 비가 엄청 내리던 날 왠지 북에서 남으로 침투하는 듯한 끄라비에서 북한 느낌 주시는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내 몸무게만큼의 속도감을 느낄 수 있는 미끄럼틀이 있어서 아주 신나게 탔는데요. 아이들이 탈 때보다 한 3배 정도 속도로 순식간에 내려옵니다. 이분은 거의 발사 수준이에요. <laughs> 짧은 듯 나름 긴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날 비가 또 무지하게 왔더랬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수완나품 공항은 2층 비행기에 아주 가득 타는 사람들이 체크인 오픈하기도 전에 줄을 이만큼 서서 정말 헬이었는데 그 이유는 끄라비와 수완나품 공항에서는 국내선, 국외선 모바일 티켓이 통용되지가 않았어요. 너무 놀라서 여기저기 주변을 한번 돌아보니까 모바일 체크인 전용 라인이 아주 따로 짧게 있었어요. 모바일 체크인이 가능한 항공사를 이용할 때는 모바일로 체크인을 해두고 티켓을 따로 받는 걸로. 똑같은 브라운 돗바를 입은, 잠바를 입은 추운 나라로 가는 EPS 타일랜드 순수 청년들이 왠지 긴장된 모습으로 일하러 떠나는 모습이었습니다. 따뜻한 나라에서 추운 나라로 가는 마음 또 어떨까 싶어요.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like every day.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ve like this, like every day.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like every day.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ve like this, like every day. Ain't no challenge to me. All my balance so deep. I got talent on me. She be wildin' for free. I got X's and O's. I got checks on my goals. You can't step on my toes. I don't walk, I just float. I got no worries. Yeah, I bring the flurries. Yeah, check out my T, T. Yeah, all they go beat, beat. Yeah, I bought the cash, step on the gas, ain't no receipt, see. Yeah, I can't be cheap. I got your girl on the beach. Look what she doing for me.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like every day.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ve like this, like every day. I woke up rich, put a smile on my face. It's the same damn thing like every day. Light skin thick and she ain't from the States. I live like this.